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 분 일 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티비 이미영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제 감사일기에 문제가 있어서 어제 감사일기가 어제 안 올라와서 많이 걱정하셨죠? 저는 분명 올렸는데요. 저는 상대적으로 어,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께서 무슨 일이 있나? 왜 이 감사일기를 안 적으시지? 왜 기록을 안 해주시지? 다 빅마우스 놔두고 어디 가버리셨나? 하고 걱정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 빅, 저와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에게 일이 있어서가 아닌 유튜브에 무슨 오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감사일기가 완성된 것에 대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빅마우스티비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빅마우스티비 채널에서는 감사일기 낭독이 매일 진행이 되고 있고 매일 게시물에 감사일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함께 동참하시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란에 함께 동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월 이십칠일 월요일 감사일기, 빅마우스의 감사일기부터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구름, 삼 도의 새벽 시간 신선함의 기분이 상쾌하다. 우리들의 힐링 방송실 방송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 리셋하는 월요일 새로운 마음을 다잡아 본다. 영업, 유튜브, 가정, 살림, 내가 맡고 있는 모든 것을 다시 한번 리셋해 볼 수 있음에 감사하다. 빅마우스티비 채널의 찐편님들의 따뜻함에 오늘도 감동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마음의 무게가 있을 때 이서정 교수님의 따뜻한 마음으로 머리 샴푸를 시원하게 해주셨습니다. 머리만 개운해도 온몸이 개운한 것 같은 그 사랑의 손길을 빅마우스가 느꼈습니다. 우리 이서정 교수님 감사합니다. 서울 잘 다녀오세요. 빠삐용님, 짜야님, 감사한 삶의 창님, 소중한 후원 감사드립니다. 감사한 삶의, 삶의 창님께서 어, 라이브 방송에 동참을 못하시니까 또 계좌로 또 소정의 어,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그 마음 소중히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빅마우스와 함께하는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의 감사일기 한 분 한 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한 삶의 창님의 감사일기. 어, 벌써 삼십삼 회 되었어요. 경청을 다시 한번 새겨보며 말을 아끼고 듣는 연습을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코가 향기로운 향을 맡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코가 향기롭다, 눈이 잘 보인다. 어, 이런, 어, 빅마우스 방에서 우리가 아침 라이브 방송에 하시는 것을 하나하나, 어, 새겨 들으시면서 함께 이렇게 문화를 함께 만들고 있는 우리 감사한 삶의 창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병으로 시달리지 않아서 감사하다. 감사일기가 안 올라와서 걱정했는데 무탈한 거 확인하니 또한 감사합니다. 빅사모 가족 여러분 화이팅!
우리 감사한 삶의 창님의 따뜻한 마음 빅마우스가 잘 받겠습니다. 우리 숙자 언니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시물을 이십칠 일 것이 안 올라와서 미영님께 카톡 하려고 하다가 무슨 유튜브에 잘못 어, 됐나 하고 기다렸어요. 세 번이나 기다렸어요. 지금 대전 영상 일 도예요. 빅방님도 건강하십시오. 건강은 의리다. 얍! 의리는 건강이다. 얍! 빅마우스님 기도 다 응답받고 사랑이 넘치는 미영님 사랑해요. 꼬마 뱃속에서 꼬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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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네요. 네, 미영님이 이런 소리 나는 거 좋대요. 시루트인 장수 유전자라고 합니다. 회춘 유전자. 우리 숙자 언니가 회춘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일어나지, 일어나자마자 감사일기 쓰고, 어, 꼬마 귀엽고, 오, 착하죠. 우리 꼬마 숙자 언니 너무너무 귀엽고 착하, 착합니다. 웃자고요. 웃어요. <laughs> 네, 사랑합니다. 사과물 충성, 감, 꼬마의 메롱, 까꿍, 안녕. 꼬마 숙자 언니 오늘도 고마워요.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 따뜻한 글로 어, 빅마우스에게 사랑과 기쁨을 넘치게 해주는 우리 숙자 언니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소리님의 감사일기. 쌀쌀한 아침 기온인데 기온에도 따뜻한 방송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좋은 방송실 후원해주신 우리 빅사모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늘바다님 덕분에 로고테라피 긍정선언을 한 번 더 읽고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많이 춥습니다. 빅사모 가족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정말 우리 우리들의 따뜻한 이, 어, 방송실이 있어서 지금도 너무 따뜻해요. 밖에는 오늘 안성 날씨가요. 서리가 내려서 밖에 마당에 풀이 꽁꽁꽁꽁 다 얼었어요. 와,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 덕분입니다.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또 우리 조아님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밤 아홉 시 넘어서까지 어두운 현장에 남아 해결도 못하는 문제를 가지고 생각하고 고민하다가 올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차에 있던 베지밀 두 개의 위로와 행복감 최고입니다. 일은 해결 못해 마무리 못 지었지만 주민분께서 늙은 호박과 애호박, 토종 고추를 한가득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우리가 단단해지고 그런 경험들이 곧 우리의 기술이 되고 음, 자신이 가치가 되어가는 인생 수업이라 생각하면 모든 날의 경험들이 겸손함 속에서 감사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변화시킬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평온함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을 변화시키는 용기와 그 차이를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리, 라일 홀드 어, 니버님의 좋은 글귀를 올려주셨습니다. 빅사모 가족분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 건강 잘 살펴주세요. 감사합니다. 꾸벅 조안드림. 변화시킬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평온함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을 변화시키는 용기와 그 차이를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와, 너무 멋집니다. 우리 조아님, 음, 이렇게 좋은 글귀와 함께 감사일기 매일 함께 동참하심에 빅마우스가 심쿵 심쿵 심쿵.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하늘바다님의 감사일기 삼백구십사 일째 감사일기가 없어서 오늘 아침에 올립니다. 리셋하는 월요일 시월 마지막 주간으로 날씨가 갑자기 춥습니다. 감기 조심들 하세요. 개인적으로는 바쁜 업무가 기다리고 있으며 또 그 외에 따라 열심히 해봅니다. 청명한 날씨만큼이나 우리들의 따뜻한 마음도 넓고 깊게 퍼져서 좋은 기운 받으면서 시작해 봅니다. 새벽 방송을 함께하는 소통을 마치면 아쉬운 것은 모두가 비슷한 심정일 것입니다. 그래도 미련은 다소 있으나 털고 각자의 일터에서 최선을 다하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새벽 방송에서 빅마님께서 마지막 멘트에 감사와 고맙소의 차이점을 숙제라고 주면서 잠깐 피력해 봅니다. 둘 다 정성어린 마음은 똑같다고 봅니다. 감사와 고맙소는 두 글귀 모두가 공손하면서도 따뜻하고 마음이 평온하게 다가오는 정겨운 느낌을 받습니다. 늘상 사용하는 글귀이지만 비슷하게 사용되고는 있지만 뉘앙스는 다소 다를 수 있습니다. 감사의 표현은 좀 더 광범위하면서 정중하게 격식이 있는 반면에 고맙소는 특정 상대를 위한 좀 더 친근하면서도 따뜻하게 다가오는 감정이 있다고 봅니다. 또한 개인적인 성향이 강해서 개인 상호 간의 감정에서 더 치우친다고 생각됩니다. 두 글귀 모두 정감 있게 그 뜻은 어, 자체로서 최고라 여겨집니다. 항상 되새기면서 생활하는 자세가 필요한 듯 합니다. 오늘도 로고테라피 긍정선언 오십 중에서 세 번째로 정독하면서 음미해 봅니다. 십일 번 나는 나를 잘 보살핍니다. 나의 모든 것이 매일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축복합니다. 주변에는 좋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나의 내면 아이는 건강합니다. 시월 이십칠일 월요일 하늘바다. 하늘바다님 덕분에 어, 로고테라피 긍정선언문 어, 오십 선을 나눠서 이렇게 감사일기에서 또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와 고마움, 이게 완전체가 됐을 때 정말 우리들의 그 고마움과 감사를 백 퍼센트 표현할 수 있는 그 마음이라는 것을 오늘 또 배워봅니다. 우리 하늘바다님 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토리님의 감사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리님의 감사일기 또한 우리들이 꼭 알고 지나가면 어, 정말 우리 삶에서 인간관계에서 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살면서 절대 헷갈려서는 안 되는 거 네 가지 헷갈리면 안 돼요. 솔직함과 직설적인 것은 헷갈리지 말아야 합니다. 오, 솔직함과 직설적인 거. 솔직함에는 정중함이 배어 있으나 직설적인 것에는 무례함이 묻어 있습니다. 당당함과 거만함이 헷갈리면 안 돼요. 당당함은 자존감에서 비롯되지만 거만함은 자신감에서 비롯됩니다. 아, 자신감이 아니고 자만감. 와, 정말 옳은 옳소 질소. 와, 똑똑함과 교만함을 헷갈리지 말아야 합니다. 똑똑함은 상대를 감당케 하지만, 감탄케 하지만 교만함은 상대를 언짢게 만듭니다. 불편해요. 맞습니다. 사랑하는 것과 집착하는 것을 헷갈리면 말아, 헷갈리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은 상대를 있는 그대로 품어주지만 집착은 내 생각 속에 상대를 가두려 합니다. 아침 방송에 빅마우스님의 고마움과 감사함의 차이에 대해 말씀 듣고 그 의미를 되새깁니다. 단어 한마디에도 많은 뜻이 품어져 있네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에 행복한 감사일기 어, 낭독을 했습니다. 토리님 감사합니다. 와, 우리 빅사모 가족분들의 이 넓은 어, 이 깊이에 넓고 깊이 있는 그 감사일기가 요즘에 너무 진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보너스님의 감사일기. 깜깜한 새벽 출근하기 힘든 날씨. 그래도 돈 많이 벌어가니 가야하니 힘내자꾸나. 파이팅. 감사합니다. 돈 많이 벌어오세요. 보너스님. 빅마우스님을 라이브로 얼마 만에 만난 건지 너무 보고 싶었어요. 우리 막둥이 저도 보고 싶었어요. 시간이 맞아서 방송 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세요. 우리 막둥이도 조심하세요. 보너스님. 네, 감사합니다.
어, 또 빠지신 분이 계신가요? 음, 우리 숙자 언니, 감사한 삶의 창님, 우리 토리님, 보너스님, 소리님, 조아님, 하늘바다님. 오늘도 감사일기 낭독을 무사히 하고 어, 제가 또 서울 병원으로 이동할 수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일기의 시간대가 오류가 생겨서 정말 죄송한 마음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역시 멋쟁이들이세요. 우리들은 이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어, 이 감사로 시작하고 감사일기로 마무리할 수 있는 그 마음이 함께 동요가 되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감사일기 낭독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일 분 일 초가 감사한 여자 빅마우스TV 이미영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